Building that I step in this city of mine. I owe you most my best moments in life.
분당구 내에 피지컬 피지컬의
무조건 상,
See, I fell in
강점이
가슴,
love for the first time in Golden Gate Park. I saw my
운동의 필요성을
중학교 올라갈 때
first rap show at Great American Hall.
좀 근성장이
I used to beg my homies for a ride across the bridge
푸시업 많이 했었는데 근신경이 발달했던 것 같습니다.
어렸을 때 했던 스포츠가 있어요.
we walk, and the whole day doing whatever we want.
고등학교 때 단거리 육상 선수로 활동했었습니다.
남자에게 필요한
웨이트,
Drove us down to Ike's
웨이트 중에서
팔 운동 잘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
place and we roll up a blunt. And me and Jack would get stoned and walk
피가 어느
46cm에서 47cm.
around and get lost. I think I'll ever truly
홍보하고 있는 롤모델
이윤성 선수님 되게 운동을 깔끔하게 하시고 체형도 너무 예쁘시고 제일 닮고 싶은 분입니다.
pay back all I was lucky to get just by walking through the city. So I'm a small part of this.
함께 해보고 싶
등 기둥이 너무 좋으셔서 나중에 할 수 있다면 해보고 싶습니다.
프로포즈 한번
등 운동 한번 알려주시면 운동 강도가 엄청 빡세더라도 최대한 따라가고 있습니다.
짐웨어
요즘 카미드가 고급스러움에서 오는 섹시함이 너무 좋더라고요.
지금도 입고 계신 100만 원이죠.
맞습니다. 90만원?
그만한 가치가 있어요.
너무 예쁘죠.
또 화장품 브랜드
비레디 파운데이션 3호였던 것 같습니다. 촉촉하게 잘 발리고 잘 뜨지도 않고 관리는 하고 살자.
미용 측면에 참고하고 있는 배워보고 싶은 점이 운동은요?
화장을 자연스럽게 하는 법. 운동은 이윤성 선수님.
단기 목표가
내년 초에 팔로우 3만을 찍고 싶습니다.
어떤 걸
매일 reels 한 개씩 업로드하고 스토리도 꾸준히 일상 공유하고 다른 컨텐츠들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
실감하고
감사하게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조금 놀라고 있습니다.
만약에 바프를 찍는다.
변화 스튜디오 작가님이 잘 찍어주셔서 거기 나중에 방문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조금 지켜보는 스타일. 필라테스 체험해보고 싶습니다. 필라테스 하면서 코어도 좀 강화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
Let me take a breath. I'm headed to the city where my chance to make it best.